안녕하세요. 복근댄서입니다. 오늘도 여지없이 일을 열심히 하고 샤워를 마치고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하이볼 한잔 하려고 동영상을 켰습니다. 오늘의 안주는 대충 이거 견과류, 아몬드, 라즈베리. 안주는 아몬드, 해바라기씨, 그리고 호두, 그리고 크랜베리. <laughs> 아니야? 크랜베리야?
크랜.
크랜베리. 다시. 안주는 아몬드, 크랜베리, 호두, 해바라기씨, 호박씨. 다시. 안주는 아몬드, 호박씨, 호두, 크랜베리, 이렇게 항상 제가 이렇게 먹는 겁니다. 오늘 체중은 아까 일 끝나고 와서 재보니까 62.8kg로 지금 굉장히 많이 다이어트가 된 상태예요. 네. 그래가지고 지금 배가 많이 고픈 상태인데 이렇게 콘마요빵이랑 안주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갖고 일하면서 해롱해롱 됐어요. 그래가지고 많이 힘들었습니다. 하이볼 시원하게 한 잔 마시겠습니다. 하이볼은 먼저 이렇게 얼음을 큰 컵에 부어주시고, 위스키는 조니워커 블랙라벨으로 한잔 하겠습니다. 45ml 따라서 여기다가 부어주시고요. 토닉워터, 냉장고 토닉워터. 죄송합니다. 하이볼에는 토닉워터인데 냉장고에서 미처 꺼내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토닉워터를 꺼내왔습니다. 얼음 컵에 위스키를 따르고 토닉워터를 끝까지 쭉 부어줍니다.
아, 스틱 필요해. 스틱. 동영상이 계속 흐름이 끊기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카메라맨은 저희 와이프인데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이것저것 시키니까 굉장히 짜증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꿋꿋하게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틱으로 젖어줍니다. 그러면 시원하게 한 잔 일단 마셔보겠습니다. 자, 모두 이 뜨거운 여름날 일하시느라 고생이 많습니다. 자, 대한민국 가장들을 위해서 짠! 끝내줍니다. 안주는 콘마요빵으로. 맛있네요. 와이프가 만드는 콘마요빵. 하이볼 한잔 했으니까 스트레이트도 한잔 하겠습니다. 저기야, 아들, 저 휴지 좀 가져와봐. 저희 집은 무조건 한 장입니다. 오늘도 휴지 가져오니까 한 장을 갖고 오네요.
아몬드. 크랜베리. 호두. 오늘 땀을 많이 흘렸는데 이 하이볼 한잔 하니까 수분이 바로 채워지네요. 콘마요빵도 다시. 네. 와이프가 만들어준 정성이 깃든 콘마요빵 맛있습니다. 이빨 하나 불쳤네. 한 잔 더 하겠습니다. 알코올 다 날라가겠다.
그래? 그래, 누나가 너를 준 거야?
콘마요빵 드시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연락주세요. 네.
나 방금 누나 미쳤거라며.
불쌍해. 불쌍해.
위스키에 콘마요빵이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.
왜 쿠키 만들어? 응.
아, 이 우유는 위스키하고 우유 마시려고 했는데, 아우, 지금 배가 팍 차네요, 벌써. 하이볼 한 잔 마셨더니. <clears throat> 자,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예, 이 잔을 마지막으로 저는 오늘 먹고 쉬겠습니다. 자,
뭐예요?
짠!
아, 영상 필터 껐다고요. 진짠데? 껐어! 내가 안 껐어. 뭐래?
제가 술을 잘 못하는데 스트레이트 두 잔에 하이볼 한 잔 먹으니까 어우, 올라올라가네. 어우. 어우, 어우. 이상으로 복근댄서의 하이볼 및 스트레이트 두 잔, 콘마요빵과 각종 견과류 먹방이었습니다. 그러면 또 조촐하게 다음에 뵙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